녹화 시작. 아, 근데 오늘 컨디션 안 좋아서 랭커 만나면 질 것 같은데. 점수를 많이 올렸어? 그러면 저격을 들어와야지. 자, 3, 2, 1. 자, 6연승 중이네. 7연승으로 승격 깔끔하게 갑시다.
영희님 thank you.
취소 한번 해주고, 취소 한번 해주고, <laughs> 그냥 가자.
LG 슈퍼스타님 thank you.
자, 모르는 사람 만나서 저도 괜찮으니까 재밌는 게임 좀 하자. 재밌는 게임 하자, 재밌는 게임. 아, 축구 보러 가가지고 다 게임이 안 잡히나? 아니야, 현이는 오늘 아파서 먼저 들어간다고 들어갔어요. 안 잡히는데? 조졌다. <laughs> 옛날 한때 랭킹 1위였던 그분이잖아. 내 유튜브에 조회수 16만 개인가? 랭킹 1위랑 만났다, 뭐 그거. 그 영상에 그분인데, 이제 지금은 아이디 89 주인 바뀌었다는데, 여전히 잘하는 사람일까? 여러분, 옛날 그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한영재입니다.
랭킹 1등 만나서 탈탈 털렸던 그분.
맑은 날씨 속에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아, 컨디션 유니폼 있구나.
네, 안녕하세요.
아, 씨, 팀 좋네.
허구윤입니다. 오늘 경기가 상당히 더운데요. 양팀 선수들 이런 더운 날씨일수록 더욱 집중해서 게임에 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야. 집중해야 돼, 이거. 자, 투수 좀 봅시다. 아, 이거, 야, 투수 어떡하냐, 이거? 아니, 전판에는 컨디션 좋았는데 꼭 승격전에 이렇게 컨디션이 거지 같아. 큰일 났네, 이거.
안타입니다.
아웃!
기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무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와, 큰일 났다, 이거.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째 빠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하자.
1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집중해, 집중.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슬라가즈!
지금 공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뜁니다. 아, 아웃됩니다.
<laughs> 슬라가즈!
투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막아주고요.
공격 스트라이크. 아, 아웃되는군요. 양팀 이닝 노아웃.
아, 배팅공 다 보여? 그래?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지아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나 집중해야 된다, 이 판.
투수를 교체합니다.
아, 체감 구속 좋은데, 임경완.
초구
스트라이크, 오케이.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라인 안쪽으로 모았습니다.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개쩌는데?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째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볼.
삼진아웃.
볼 아니야?
1사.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야, 이거 왜 안 뻗어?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빡치게 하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에
아, 이번엔 볼이었어.
2구에 스트라이크.
아, 이거, 야, 너무 단순한 거에.
아, 아웃되는군요.
야, 너무 단순한 거에 너무 속았다, 이거. 큰일 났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이거 너무 높아.
투수 1구
아, 너무 높아.
힘이 제대로 실렸습니다. 안타.
아, 왜 이렇게 높게 들어가, 이씨.
안타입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집중하자, 집중.
노아웃.
이오이 타이거스님 thank you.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대로 멀리 갑니다. 높게 뜬 타구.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하. 아, 근데 투수가 지금 없어. 투수가 지금 컨디션이 다 박살났어.
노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감독이 결국 투수를
하, 고효준으로 버텨야 된다, 이거.
숲사태님 thank you.
교체하고 맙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초구 투수 잡아서 3루에서
아, 이거 3루 뛰어버리네. 그냥 3루 줄걸.
원아웃. 주자 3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집중하자.
볼.
원볼. 투수 공을 볼.
아, 딱 공 좋아. 잘 참아.
투볼. 3구 갑니다. 투수 캐치. 투수 잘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투아웃. 주자 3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이걸 잡아? 아, 종범신. 좋아. 자, 공 봤어. 집중해.
투수 와인드업.
볼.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원볼.
볼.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집중하자.
투볼. 3구째.
불알.
라인 안쪽.
아, 이거 마우스가 자꾸 지 혼자 한 칸씩 움직여.
2and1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 칠라 그랬는데, 이거.
2-2. 투수 와인드업.
볼.
볼입니다. 볼.
쭉.
3볼 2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 왜 공 안 뻗어? 아.
2루에서 아웃입니다.
잘 쳤는데.
아웃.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또 안 뻗네. 자, 내 스타일대로 가자.
아웃됩니다. 아웃.
내 스타일. 7, 8, 9. 오케이, 오케이.
투아웃.
내 스타일대로 가자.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1, 2루 수비가 나왔습니다.
야, 안 뻗어! 존나 잘 쳤는데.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또.
선생님 땡.
투수 초구 던집니다.
집중해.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괜찮아, 아직 괜찮아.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1루 스트라이크.
<laughs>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집중해, 집중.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집중해, 집중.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슬라가짐, 슬라가짐, 구라가짐.
투 스트라이크 노볼. 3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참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캬, 짜릿해.
삼진입니다. 삼진. 타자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높다, 이거.
2구째 그대로 높게 뜬 타구. 중견수 잡았습니다.
가자.
무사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이거 야, 김경환 타이밍 다 잡아야 되는데, 이거.
샌드위치야스님 땡.
초구 잡았습니다.
그거를 왜, 마우스를 왜 올리냐. 아. 마우스 올리지 말아야지, 그거는.
1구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집중하자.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또 안 뻗어? 와.
스트라이크 잘 잡았습니다.
또 안 뻗네, 이거.
2-3 호타 종족의 대명사 박세웅 선수입니다.
타이밍 내가 지금 너무 늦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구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이밍 내가 지금 너무 늦어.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갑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습니다.
이거 잡아당겨 쳐야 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중에 방금 본 공 까먹어라. 괜찮아. 여기서 치고 나가면 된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파울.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케이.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가자. 할 수 있어.
투수 1구. 투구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제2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칠라 그랬는데 왜 못 쳤지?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3유간 유격수 잡았습니다.
와. 와, 이거 하단 직구 진짜 공이 너무 안 뻗는다.
양팀 이닝 마무리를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진짜 잘 쳤는데. 심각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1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진짜 좀 타격 타이밍이 너무 늦었다, 이거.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원 스트라이크 노볼.
뭐야, 뭐야, 뭐해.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도끼떡님 땡큐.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구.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3구 던집니다.
아니야, 이분 오늘 되게 공격적으로 잘 들어오는데?
1-2. 투수 와인드업. 크게 넘어가는 파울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슬라이더 보여줘.
투수 와인드업.
보여주고, 오!
타자 잘 봤습니다.
자, 구라가즘! 구라가즘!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구라가즘!
투수 던질 준비를 스윙 삼진아웃.
까! <laughs> 짜릿해. 공격적으로 들어오는데 쓰리볼이 왜 와요? <laughs> 공격적으로 들어오면 스트라이크 카운트가 잡히지.
투수 초구 던집니다.
공격적으로 들어오는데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면 쌈진 아웃이지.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2-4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중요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1구 갑니다. 1루 주자 스탑. 3루 스트레치.
가자. 가자, 가자.
양쪽 노아웃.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순 좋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비하면 잔소리죠.
타순 좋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볼. 오케이. 집중, 집중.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3유간 3루수 잡았습니다.
아, 이거 볼인데 왜 치지? 아.
원아웃.
집중해, 집중.
말이 필요 없는 타자죠.
할 수 있어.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V6 두산화이팅님 thank you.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집중해, 집중.
볼.
야, 이거 썼어, 썼어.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오케이.
다시 나옵니다. 잘 맞았습니다.
가자. 장탄방. 아, 턱 아파.
투수를 교체합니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믿고 등판시킵니다.
싱커 박정진, 오케이.
3유간 3루 스트레치.
야, 이걸 나 왜 이렇게 쳤냐?
투아웃.
나 높은 공 올 줄 알고 있었는데.
주자 1루. 타석에 등장합니다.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가자.
조심해야겠습니다.
기회, 범호형 가자.
원볼 스트라이크. 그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VS 홍다인님 thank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파울.
2-2.
아, 씨!
삼진입니다.
아, 씨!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습니다만 아쉽게도.
아, 높은 변하고, 이씨. 개, 그지 같은. 아, 승격 실패했네. 아, 진짜. 아, 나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아, 빡친다. 아니, 옛날에 비해 그래도 확실히 이길만한 상대가 되긴 했네. 아, 진짜 존나 빡치네.
A 라켓 A님 thank you.
아, 진짜 짜증나. 아, 이씨. 나 진짜 오늘, 아, 내가 감기약을 먹어가지고 지금 되게 해롱거려. 아, 개빡친다.
사냥이 가던석 GT 롯데 V3 SH 희망이님 thank you.
아, 야, 컨디션 좋으면 그냥 개발릴 수 있을 것 같아. 어? 야, 컨디션 좋으면 개발릴 수 있을 것 같다. 녹화는 여기까지.
GT 동안.